안녕하세요. 안산개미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 에이비엘바이오 되겠고요. 현재 시간은 7월 25일입니다. 11시 11분을 지나가고 있죠. 에이비엘이 최근에 여기 보시면 6만원을 기점으로 했을 때 계속해서 우상향이 굉장히 빠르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는 상당한 급등이 나와주었죠. 여기 보시면 장중 25%까지 올라갔다가 오늘 4% 정도의 하락인데요. 이 정도의 하락은 얼마든지 나올 수 있는 그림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에이비엘바이오가 앞으로 추가 상승이 가능할까? 이게 가장 궁금하실 거예요. 여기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드리기 전에 앞서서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 주셔야 되겠죠. 그리고 현재 저희가 이 급등주 매매 100% 무료로 또 제공하고 있으니까요. 제 개인 번호 010-8298-7761 에이비엘바이오라고 문자를 보내주셔라. 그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여기 보시면 제가 자료를 직접 만들어 보았는데요. 투자 전략, 신규 매수와 추가 매수 전략, 향후 전망이 궁금하다라고 하시면 010-8298-7761입니다. 에이비엘바이오라고 문자 보내주십시오. 그래서 이 종목 어제 93,900원에 샀다가 물렸다라고 하시면 저희가 도와드릴 테니까요. 010-8298-7761 에이비엘바이오 문자 보내주셔가지고 저희와 함께 공동으로 이 종목 대응해 보시자. 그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또한 저희도 이렇게 추천주가 나가고 있습니다. 포스코홀딩스 7월 22일이고요. 23일 상승 나오죠. 엘엔에프 23일입니다. 24일날 어제 급등했습니다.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도 어제 23일날 말씀드렸는데요. 어제 5% 이상의 상승이 나왔다라는 것이죠. 그만큼 저희가 이런 추천주들 잘 드리고 있으니까요. 나도 한번 사볼래 라고 하시면 010-8298-7761 에이비엘바이오 문자 보내주셔라. 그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에이비엘바이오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여기 홈페이지에 보시면은요, 이 주주소통 강화를 위해서 텔레그램 채널에 입장해 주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래도 에이비엘을 가지고 계시다라고 하시면 그래도 요 텔레그램에 들어가 가지고요, 기업에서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 들어볼 필요성이 있지 않겠느냐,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요 텔레그램 입장할 수 있으면 하는 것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파이프라인이 중요합니다. 여기 보시면 이 퇴행성 뇌질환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이중항체 플랫폼, 요 이제 보시면은 요 파이프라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퇴행성 뇌질환이 뭐겠습니까? 바로 치매, 알츠하이머입니다. 알츠하이머, 불치병이죠. 여기에 대해 가지고 이중항체 플랫폼을 연구하고 있고, 그리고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더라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또한 명암 항암 치료제를 만들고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면역치료제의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개발된 이중항체 중심의 항암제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기 보시면 면역항암 치료제의 낮은 반응률을 높이고 내성을 보이는 환자를 치료하기 위해서 이중항체 중심의 면역항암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또한 여기 보시면 항체 약물 적합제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체내에서 보다 안정적인 약물 동태 성능을 가진 ADC를 개발함으로써 희귀 혈액암 치료의 개발에 도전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여기 보시면 이 희귀암 이런 것들도 있고요. 반면에 이제 알츠하이머 같이 불치병 여기에 대해 가지고도 현재 치료제를 만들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런 이야기가 좀 있는데요. 에이비엘바이오가 온 오프라인 기업 간담회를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오늘 28일 개인 투자자, 애널리스트, 기관 투자자들을 대상으로 온라인, 오프라인 기업 간담회를 개최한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오프라인 간담회가 지금 기관 투자자 등을 대상으로 서울 여의도에서 진행을 하고 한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온라인 간담회는 회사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송출될 예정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간담회를 통해 가지고요. 뇌혈관 장벽 셔틀 플랫폼 그랩바디 B, 그 다음에 41BB 기반 이중항체 플랫폼 그랩바디 T를 포함해서 ABL001과 차세대 ADC 등 회사의 핵심 사업 영역에 대해서 최신 현황을 공유하겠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또한 그랩바디 T 기반의 파이프라인 중 가장 개발 속도가 빠른 ABL111 병용요법의 임상 데이터도 조명한다라고 돼 있고요. 또한 올해 유럽 종양학회 소화기암 학술대회에서 ABL111 그 다음에 니볼루맙 및 화학치료제 병용요법에 대한 고무적인 임상 1B상이라고 돼 있죠. 데이터를 구두로 발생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쨌든 임상 1상에 대한 후반부겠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담도암 치료제 ABL001 이중항체 개발 타임라인 역시 공유한다라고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보시면은 담도암 2차 치료제로 개발 중인 ABL001 올 연말 임상 2-3상 이렇게 돼 있는데 전체 데이터가 발표될 계획이다. 물론 2상과 3상을 모두 하게 전체 데이터 발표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겠죠. 그래서 이중항체 ADC, ABL206 그리고 ABL209도 올해 안에 임상 1상 진입을 위해서 임상 시험 계획서를 제출할 방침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번 간담회를 통해서 파이프라인의 개발 현황과 향후 계획, 다양한 사업화 전략 등을 회사의 중장기 비전에 대해서 직접 소통할 수 있는 자리가 되기를 기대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요렇게 이제 기업이 직접 소통한다라고 하는 측면에서 아마 각광을 받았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면서 주가는 뭐요? 계속해서 우상향이 나와줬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 급등했고요. 오늘 조정이 나오지만 굉장히 좋은 괜찮은 조정이다라고 봅니다. 어제 급등했기 때문에 잠깐 눌러주는 거다. 요렇게 볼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 어제였죠. 요런 이야기가 좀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잠깐 봅시다. 자, 여기 보시면 에이비엘바이오가 27일에서 31일 캐나다 토론토에서 개최하는 알츠하이머 협회 국제 컨퍼런스 2025에 참석해서 뇌혈관 장병 셔틀 플랫폼 그랩바디 B를 소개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뇌로 유입되는 것을, 유해한 물질과 인자가 뇌로 유입되는 것을 차단하는 보호막 역할을 하지만 퇴행성 뇌질환 치료제 개발에 있어서 주요한 장애물로 여겨져 왔다라고 돼 있는데요. 지금 세계적으로 BBB 셔틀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ABL 바이오의 그랩바디 B가 인슐린 유사 성장사 인자 수용체를 표적으로 해가지고 BBB 효과를 적으로 통과하고 뇌로 전달할 수 없는 플랫폼 기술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이번 발표에서 생쥐 모델을 대상으로 한 비임상 연구를 통해 확인된 그랩바디 B의 다양한 뇌전달 경로를 중심으로 다룰 예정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ABL 바이오에 대한 기술력이 결과가 상당히 좋을 것이 좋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고요. 여기서 조금 더 나아간다라고 하면 어쩌면 알츠하이머를 고칠 수 있는 치료제로 등극할 가능성도 대단히 높아 보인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제가 봤을 때 28일 날 온 오프라인 간담회에서 뭔가 획기적이고 굉장히 좋은 결과가 나왔다라고 하면 얼마든지 주가는 또다시 급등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28일 전에 우리가 단기적으로 매수해 볼 필요성은 있다. 저는 그렇게 판단합니다. 그리고 이 종목 이 93,900원에 샀다 물렸다 그러면 저는 일단은 보유를 하셔도 괜찮지 않겠느냐 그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갖고 있지만 혹시라도 또 빠지는 거 아닐까 불안불안하다라고 하시면 010-8298-7761 저희가 도와드릴 테니까요. 010-8298-7761 ABL바이오 문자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그래서 투자 전략과 향후 전망까지도 받아보시면 좋겠고요. 제가 만든 자료도 있지만 그리고 여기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28일 날 온 오프라인 간담회 요거 참석해가지고 오프라인은 좀 힘들다 할지라도 그 뭐죠? ABL 그 뭐죠? 자체에서 유튜브에서 이제 영상을 만들어서 배포한다라고 하니까 그 영상 한번 보시는 게 좋지 않겠느냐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에이비엘바이오에 대해서 보유견 드리고요. 추가 상승도 가능해 보인다. 그 말씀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고요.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그리고 급등주는 저희와 협업하는 곳에 추천 나가니까요. 참고를 해주십시오. 자, 그러면 오늘 방송 마칩니다. 감사합니다.